에우르. 그렇지. 아니? 마하 펀치. 아, 졸라 아픔. 아! 아! 안해. 죽어. 아, 미친. 아니, 이거 복슬복슬 뭔데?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함? 아니, 반동으로 죽었어. 아이, 자살 뭔데? 아니, 저 녀석 삶의 미련이 없잖아. 아, 삶의 미련 좀 가지지. 문양이. 어, 못생겼어. 나가. 어둠의 돌. 어, 어둠의 돌 어디다 쓰는데? 어? 너 혹시 어둠의 돌 필요하니? 아니? 어쩐지 이게 돌이 안, 잘 안 뜨는데 아까 리프의 돌, 그러니까 돌류가 처음 뜬 게 아까 리프의 돌, 이브이 있었을 때 리프의 돌 뜬 거였거든? 이게 조건이 맞을 때만 뜨나봐, 이 진화의 돌은. 오, 플라제스? 데려갈까 하나? 우와! 하이퍼볼. 와. 아, 로보볼은 아까워. 잡을만하다, 그지? 나이스! 아, 근데 성격이 쓰레기야. 우리 파티는 강한 녀석만 취급하기 때문에 너 같은 녀석은 안 돼. 너 같은 녀석까지 품어줄 수가 없다. 미안하다. 너 내 동료가 되라. 야, 한 번 잡으니까 잘 잡히네. 야, 특공으로 공격 내려가는 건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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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특수형이면은 이거 제일 좋은 성격 중 하나거든? 아, 근데 이거 버섯모드 풀타입이라 풀타입이 겹치네? 아니네, 얘 풀이 아니네? 페어리네? 오, 특공형이야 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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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꽃보라 이거 뭐야? 왜 있는데? 갖다 버려. 데비버나? 한 대 컷. 뭐? 이걸 사라? 솜털. 아니.
안되겠다. 너 강하구나. 내 동료가 되어라. 특공 모르고 공격 내려가는 거. 근데 풀타입 겹쳐서 어차피 못 쓸 듯? 어, 특공형이야. 좋아. 좋은데? 가져가면 안 되나? 얘 버릴까? 아니, 플라제스랑 백순복화 중에 하나 버려야 된다 하면 킬가르도 버려야지. 너 나가라. <laughs> 미안하다. 시쿠리. 직구 규제 때문에 리로 이름 바꾸세요. 직구 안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아! 미친, 기합의 머리 때 뺏겼어. 기합의 머리 때 설마 터지냐? 아, 미친, 또 뺏어갔어. 아, 미친놈아, 먹다가 먹은 음식은 아니지. 야, 그건 아니지. 아니, 잡아서 주면 되잖아. 그지? 아, 잡으면 되잖아, 이거. 그지? 어, 미친놈. 잡아서 해결. 아, 진짜 미친놈 저거. 아니, 이게 아르세우스가 너무 세가지고 보스고 뭐고 그냥 다 잡아버리니까 게임이 재미가 없네. 슬슬 루즈해지기 시작했어. 아, 뭐 좀 새로운 포켓몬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 내가 슬쩍 옆에 있는 모니터를 잠깐 봤거든요. 녹화를 지금 세 시간 삼십칠 분째 하고 있네? 이 정도로 게임하면 질리는 게 당연하죠. 이 정도로 게임했는데 아직도 재밌으면은 게임 중독자죠. 보상 하나 날렸네. 아이비? 뭐야, 이번엔 말이 없어? 너 할 말이 다 떨어졌구나. 아, 나 이거 공격기술 피피가 너무 없는데. 한 번 더 때려. 이제 슬슬 위험하니까 에이치피 회복을 한번 써줍니다. 코스믹 파워를 써줍니다. 코스믹 파워를 써줍니다. 코스믹 파워를 써줍니다. 에이치피 회복 써줍니다. 헤비본버 써줍니다. 헛. 경험치 고마워. 너무 달아. 대도각상 엑셀브레이크 써줍니다. 헛. 헛. 얼음이라서 격투에 두 배 데미지를 받고 죽어버렸죠. 헤비 bomber. 어? 큰일 났다. 야, 피피 떨어져서 죽, 지겠는데 이거? 제발 반동에 죽어. 죽어버려. 살지마. 죽어. 미친. 레쿠쟈 뭐야? 미쳤어? 야, 니, 너 제정신이야? 아, 미친. 졸라 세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어. 얼마 안 다셔? 이걸, 이거, 이긴 거 같은데? 또 공중날개 쓸 것 같거든? 나쁘는 모습. 뜯어버려. 아, 미친. 아, 하지 말고. 버선복 꺼내서 마하펀치 선공기죠? 내가 먼저 때리죠? 마하펀치로 잡으면 지지. 너 개 못하잖아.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오, 열 번의 배틀 동안 테라스탈. 테라스탈? 내가 고르지 않아도 페어리 타입으로 강제로 변환하는 건가? 아르세우스 저거. 아르세우스. 아, 강제네? 강제로 페어리 되네. 내가 고르는 그런 개념이 아니네. 아니, 그럼 쓰레기잖아 이거. 그럼 왜 쓰는데? 헤비 bomber. Heavy bomber. 아, 미친. 하지마. Heavy bomber. 아, 하지마. 아. 와, 회복해야지. 아, 미친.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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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그렇지. 이러면 됐어. 이러면 별로 안 위험해요. 아, 쟤 잡고 싶네? 저거 개사기인 것 같은데? 두드리짱 좀 사기인 듯? 나오면 잡는다. 이게 상대해봤을 때 개사기 같으면 진짜 개사기인 거거든. 기기기어르. 기기기어르 저거 진짜 개초딩, 개초딩식 이름 짓기 아니냐? 기어르가 진화해서 기기어르가 되고 기기어르가 진화해서 기기기어르래. 누가 이름을 졌다고 짓는 거야? 아, 좀 잡고 싶게 생긴 포켓몬 없나? 그러니까 내가 잡고 싶은 욕구가 드는 그런 포켓몬 없을까? 아까 만난 애 그 뭐지? 그 망치 들고 있는 핑크색? 이름 까먹어서 벌써. 별로 안 잡고 싶었나 본데 나? 이름을 까먹은 걸 보면 그렇게 잡고 싶었던 건 아닌가 봐.